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좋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 이름은 일상의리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습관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일정 관리 습관이에요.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효과적인 일정 관리를 위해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우선순위를 정해주세요. 시간을 효과적으로 분배하고 계획에 따라 진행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습관은 건강관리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의 건강은 가장 소중한 자산이죠. 규칙적인 올바른 식단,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을 케어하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매일 조금씩 건강을 챙겨주는 습관을 기르면 더욱 활기찬 삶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소통 습관이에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소통이 매우 중요해요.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로 소통하면 서로 간의 신뢰가 쌓이고 협력이 원활해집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기관리 습관을 가져야 해요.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휴식을 취하고 취미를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주세요. 자기 관리를 통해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좋은 습관을 기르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 습관들을 실천해 보세요. 저희 일상 의리듬에서는 더 많은 유용한 팁과 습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일상 의리듬에 방문하여 더 많은 유용한 팁과 습관에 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실천하면 우리의 삶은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고 더욱 성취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께서 먼저 시작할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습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습관을 오늘부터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저희 일상 의리듬에서는 여러분이 더 나은 삶을 위해 필요한 유용한 정보와 영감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함께 성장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